사랑하는 안산빛나교회 영아부 친구들, 많이 아쉽지만 오늘부터 세 번 예배하는 동안은 친구들의 얼굴을 볼 수가 없어서 전도사님 마음이 너무 슬퍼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이 영상으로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쁜 모습으로 예배하는 모습을 생각하면 또 한편 많이 기쁘기도 하답니다. 만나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기다리며 한 주간을 지내고 있을 우리 예쁜 영아부 친구들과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거예요. 예배드릴 준비가 다 됐다면 아멘 아멘. 좋아요. 준비되었으면 힘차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출발해요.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와, 너무 잘했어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뚜벅뚜벅 낙타를 타고 먼 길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반짝반짝 아주 밝고 커다란 별 하나가 나타났어요. 별을 연구하던 동방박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저렇게 큰 별이 나타난 건 왕이 태어나셨다는 뜻이야. 동방박사들은 큰 별을 따라가 왕께 경배하기로 했어요. 왕이 태어나셨는데 선물을 준비해야지. 동방박사들은 황금과 유향 그리고 몰약을 가지고 길을 떠났어요. 뚜벅뚜벅 동방박사들은 낙타를 타고 큰 별을 따라갔어요. 왕은 분명 멋진 왕궁에서 태어나셨을 거야. 동방박사들은 예루살렘 헤롯 왕의 궁전으로 갔어요. 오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에 계신가요? 우리는 새로운 왕을 만나러 왔어요. 하지만 왕궁에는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없었어요. 동방박사들은 다시 길을 떠났어요. 그때 큰 별이 나타나 동방박사에게 길을 알려주었어요. 드디어 큰 별이 멈췄어요. 반짝반짝 큰 별이 멈춘 곳은 베들레헴의 작은 마구간이었어요. 마구간에는 아기 예수님이 누워 계셨어요. 동방박사들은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절했어요. 준비해온 선물도 드렸어요. 아기 예수님, 우리의 선물을 받아주세요. 동방박사들은 황금과 유향 그리고 몰약을 선물로 드렸어요. 우리도 기뻐하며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이번 한 주간도 친구들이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에 우리 친구들이 대림절 달력 만들었었지요. 말씀 달력에 대림절 말씀 삼과 기도문 삼을 열심히 읽고 기도하며 우리 부모님들은 영상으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대림절 말씀 세 번째 읽어볼게요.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너무 잘했어요. 우리 그러면 기도문도 한번 읽어볼까요? 기도문 세 번째 시작. 하나님, 예수님이 오셔서 정말 기쁘고 감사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온 세상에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읽었던 대림절 말씀 세 번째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과 기도문 세 번째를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 엄마와 함께 아빠와 함께 또 할머니 할아버지들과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요. 그래서 그 모든 일들을 어, 밴드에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도 나를 위해 오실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 아기 예수님을 우리는 기쁨으로 기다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대면하여 얼굴 볼 수 없어요. 하나님, 세상이 질병으로 너무 아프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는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질병이 빨리 사라지게 하셔서 우리가 기쁨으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지금부터 세 번은 얼굴 보지 않고 영상으로만 예배해야 한대요. 하나님, 그 가운데서 우리 친구들이 영상으로 예배할 때에 예쁜 모습과 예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릴 거예요. 그동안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와 언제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을 또 오실 예수님을 기다릴 거예요. 하나님, 그 기쁨의 소식을 우리 모두 다가 전할 거예요. 밖으로 나가 친구들을 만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 우리 엄마 아빠에게 이야기할 거예요. 하나님, 또 할머니 할아버지에게도 얘기할 거예요. 언니 오빠 동생에게도 얘기할 거예요. 우리 모두 다 한 주간을 지켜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아멘.